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모님께 경의를 표하고 공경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진짜 아버지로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돌봐주고 진짜로 먹이시고 입히시고 우리가 살아나가게 오늘도 물과 공기와 음식을 늘 공급해 주시는 분인데 우리가 그분께 드리는 것에 인색할 수 있을까요? 이게 정말 시각과 관점의 차이인데요. 그러니까 십일조 혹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안에는요, 뭐가 있냐면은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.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풍족하게 살 수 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께 이런 감사의 마음을 드린다는 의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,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드셨고 지켜주시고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Wanna be rich? 부자가 되고 싶어요? 라고 한 거예요. 여러분, 많은 재테크 방법이 있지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거든요.